오늘 이 글에서는 로즈마리의 다양한 이점과 혈액순환에 좋은 로즈마리 요법에 관해 알아볼 것이다. 로즈마리는 몸에 좋은 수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훌륭한 허브이다. 그 효능으로는 소화, 혈액순환, 에너지 증진, 항산화제 역할 등이 있다. 차, 에센스 오일, 로즈마리 꿀 및 양념들은 로즈마리를 사용하는 수많은 방법 중 그저 일부일 뿐이다. 혈액순환에 좋은 로즈마리 요법. 로즈마리의 성분 로즈마리, Rosmarinus officinalis는 건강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 혈액순환을 촉진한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다. 소화 기능을 개선하여 더부룩함, 가스, 위산 과다 생성을 막는다. 생리통과 그것에 동반되는 증상들, 두통, 체액 저류 등을 줄여준다. 간과 쓸개 기능을 향상하여 황달의 훌륭한 치료제가 된다. 높은 철분 함량으로 빈혈을 치료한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 퇴행성 질환의 효과를 늦춰줄 수 있다. 식중독에 걸렸을 경우 도움이 될 수 있다. 로즈마리 차. 로즈마리 차는 가장 쉽고 저렴하게 이 식물의 효능을 얻을 방법이다. 로즈마리 차는 식사 후에 마시면 가장 좋은데 소화를 도와주기 때문이다. 만드는 방법. 물 한 컵 이백 밀리리터를 끓인다. 말린 로즈마리 잎을 한 작은술 넣고 약 삼 분간 끓인다. 불을 끄고 뚜껑을 덮고 다시 오 분간 우려낸다. 잎들을 걸러내고 마시면 된다. 로즈마리 알코올. 로즈마리 알코올은 시원하고 좋은 마사지에 사용될 수 있는 오래된 요법인데 경련이나 뻣뻣함을 유발하는 염증들을 진정시키며 전체적인 순환을 개선한다. 정맥류, 둔함, 셀룰라이트 등을 개선. 만드는 방법. 꽉 닫히는 뚜껑이 있는 유리병을 준비한다. 유리병을 막 자른 신선한 로즈마리 줄기로 채운다. 이 작업을 하기 가장 좋은 때는 막 꽃이 피기 시작할 때이다. 병을 구십육 도의 소독용 알코올로 채운다. 약국에서 구매 가능. 뚜껑을 닫고 이 혼합물을 십오 일간 시원하고 어두운 곳에 놔둔다. 하루에 한 번씩 간단하게 흔들어준다. 십오 일이 지나면 액체만 빼서 어두운 색의 유리병에 담은 후 단단히 밀봉해서 시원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한다. 머리카락을 위한 로즈마리 에센스 오일. 에센스 오일은 언제나 로즈마리를 보관할 수 있는 저렴한 방법이다. 두피의 혈액순환에 좋은 로즈마리 오일은 탈모를 막아주기 때문에 모발 관리에 아주 효과가 좋다.
사용하는 방법은 일반 샴푸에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린 후 평상시에 하던 것처럼 머리를 감으면 된다. 만약 마음에 든다면 로즈마리 에센스 오일 몇 방울과 코코넛 오일을 조금 섞어서 두피 마사지에 사용해도 된다. 삼십 분간 스며들게 놔둔 후 일반적인 방법으로 씻어낸다. 로즈마리 꿀. 로즈마리 꿀은 꿀벌들이 로즈마리의 꽃에서 꿀을 모아서 만들어낸 것이다. 가공하지 않은 생꿀은 사람이 섭취하기 가장 좋으며 진한 질감에 흐린 것이 없는 뚜렷한 색감을 가지고 있다. 로즈마리 꿀은 이 두 제품을 약효를 합쳐놓은 것으로 다음 증상에 아주 효과적인 치료제이다. 콧물 제거, 소화를 도와줌, 전체적으로 신체를 활성화함, 류머티즘성 관절염을 진정시킴, 신경 시스템을 통제함, 호흡기계 질환을 개선해줌, 자연적인 면역력을 증진해줌, 마음을 진정시켜줌. 요리용으로 사용. 로즈마리는 지중해 음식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허브이다. 이탈리아식 요리의 훌륭한 보조제이고 빵이나 포카치아나 그런 요리에 향미를 더하는 데 사용될 수 있다. 이. 양념의 맛을 언제나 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신선한 로즈마리 가지와 올리브유를 같이 사용하는 것이다. 또한 원한다면 마늘과 다른 허브를 더해도 좋다. 공기가 통하지 않는 병에 이 혼합물을 보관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이 오일의 독특한 맛이 묻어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로즈마리는 맛이 아주 강할 수 있으므로 언제나 적은 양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